해석하셨어요?
어, 가장 어두운 밤에 달빛이 밝게 빛난다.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찾아봤습니다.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마틴 루터킹 목사라든지 아니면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핍박받을 때 거의 이 문장과 흡사한 단어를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 쉽게 말해서 당시에도 이 훌륭한 분들은 절망 속에서 희망을 보고 있다. 그러니까 언젠가는 어떤 이 역경과 고난이 끝나면 좋은 날이 올 것이다라고 국민적인 메시지를 보냈던 거예요. 그런데 김건희 씨가 뭐 마틴 루터킹처럼 뭐 인종과 관련해가지고 인종차별과 관련해서 그런 대단한 일을 하셨습니까? 아니, 돈 받고 매관매직하고 주가 조작하고 어, 불법적인 여론조사를 가지고 대선에 개입했다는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마치 본인이 뭐 독립운동하다 일본구치소에 있는 것처럼 이런 단어를 쓴다는 자체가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언짢다라고 하고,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국민적인 어떤 공분도 커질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